자, 우리 F 코드의 모양 1, 2, 3번 줄만, 2, 3, 4번 줄만 보면 여기 F 코드인데 파라도가 되죠. 요 파라도를 F, G, A, B, C에서 으뜸음이 10프렛까지 탁 당기면 똑같은 요것도 C 코드의 모양이 되는 겁니다. C 코드 음계는 도, 미, 솔이에요. 그래서 보면 도, 미, 솔, 도, 미, 솔, 랄랄라, 솔, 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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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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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키. 자, 이 모양 그대로 앞으로 가서 F 코드 모양 그대로 F 코드로 해서 자, F 키가 되는 겁니다. 미, 솔, 랄라, 솔, F키. 자, 반갑습니다. 오늘은 자, 우리 F 코드 모양, 우리 F가 이것만 F는 아니죠. 이거 중에서 우리 4, 3, 2번 줄만 딱 보면은요, 4, 3, 우리가 이게 풀 코드예요. 하이 코드, 풀 코드인데 요 모양을 요렇게 해서 자, 4, 3, 2번 줄만 보면 요렇게 새끼손가락 2번 줄만 잡아야 되니까 요렇게 검지 요렇게 잡을 수가 있겠죠. 근데 요렇게 잡지 말고 요거를 약지로 탁 잡는 거예요. 그래서 파라도 세 개만 딱 잡으면 요거는 F 코드가 맞습니다. F 코드가 맞고 요런 걸 triad 코드라고 하죠. 요 F 코드 모양으로 키별로 도미솔 도미솔 랄랄라솔 무엇이 무엇이 똑같은가, 예전에 제가 무엇이 무엇이 똑같은가 도자리가 똑같아요 라는 강의를 올린 적이 있는데, 이렇게 해서 오늘 또 이동도법을 조금 이해해보는 시간을 가졌으면 합니다. 자, 이렇게. 자, 여기에서 자, F로 하면 좀 헷갈리니까요. 우리가 가장 익숙한 C키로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자, 요건 F키예요. F하고 G는 온음이니까 요렇게 두 칸 옮기면 G 코드가 되고요. 자, G 코드에서 또 두 칸으로 옮기면 A 코드가 됩니다. A 코드에서 B까지 또 온음이니까 요것도 자, B 키가 되고요. B와 C는 반음이니까 요렇게 하면 요거는 C 코드가 되는 거예요. 요 F 코드 모양을 그대로 요렇게 자, 으뜸음 1도음이 10프렛까지 탁 당겨주면 도미솔이 되는 겁니다. 도미솔. 뭐 이해 안 되시는 분 앞에서든 뒤에서든 헤아려 보시면서 도미솔이 나오는지를 보시면 돼요. 자, 그럼 여기서 도미솔 잡은 순서대로 도미솔이에요. 도미솔이 되죠. 그래서 도미솔 도미솔 랄랄라 솔이잖아요. 자, 여기가 솔이니까 라, 솔과 라는 온음이니까 솔 되겠죠. 자, 여기가 미였어요. 도미솔. 그러니까 파, 미파 반음이니까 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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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 미, 미. 자, 이렇게 가도 되는데 앞으로 오겠습니다. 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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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 미, 미. 요 미에서 두 칸 앞으로 가면 레가 되겠죠. 가도 되지만 우리가 원래 잡고 있는 도자리로 최대한 우리가 잡고 있는 이 모양에서 흐트러지지 않게 도미, 솔, 도미, 솔, 라, 랄랄라, 솔, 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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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 미, 미. 요렇게 하면 C 키가, 요렇게 하면 C 코드고요. C 키로 무엇이 무엇이 똑같은가를 음계를 짚어봤죠. 자, 그러면 우리가 원래 알고 있던 F 모양을 가볼까요? 요렇게 앞으로 쫙 당겨서 오면 요거는 F 코드죠. F 코드 1번 줄까지 해주면 파라도 파지만 이걸 파라고 생각하지 말고 우리 여기서 했던 모양 그대로 오는 거예요. 이렇게 도미 솔 도미 솔 랄랄라 솔. 자, 여기 미였죠. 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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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 미, 미. 자, 앞으로 간다 했어요. 레가. 자, 하나. 자, 개방현이 되겠죠. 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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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 이렇게. 그럼 G키로도 할 수 있겠죠. 이게 F니까. 자, 그럼 맨날 뭐 F, G만 하냐? 자, G, F 샵 해볼게요. 자, 요게 F니까 반, 한 칸을 딱 그대로 움직이면 F 샵 키가 되는 겁니다. F 샵 키. 그래서 도, 미, 솔, 도, 미, 솔, 솔, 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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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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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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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 F 샵 키로 우리가 했어요. 자, 그럼 그러면 5프렛까지 한번 와볼까요? 5프렛 아니라 6프렛 와보겠습니다. 6프렛. 자, 1번 줄이 우리가 잡고 있는 1번 줄이 6프렛이에요. 1도음은 8프렛이 되겠죠. 요렇게 재면 뭐가 되나요? F, G, A, A 샵. A 샵보다는 B 플랫이란 말을 더 많이 쓰죠. 그래서 여기에서도 B 플랫 키로도 연주할 수 있어요. 도, 미, 솔, 랄랄라, 솔 하고 B 플랫 코드 한번 잡아주고. 그렇게 해서 우리 아까 여기서는 C 키 했죠? 여기서 하면 B 키가 될 테고, 자, 요렇게 하면 C 샵이 되고, 요렇게 하면 D 키가 되겠죠. D 키. 요렇게 키별로 12키를 다 해보시면 돼요. F, F 샵, G, G 샵, A, A 샵, B, C, C 샵, D, D 샵, E. 그죠? 요렇게 하면 F 모양이 지금 앞에서 했던 모양과 똑같은 F 모양이 오는 겁니다. 이렇게 해서 12키로 도미솔 도미솔 랄랄라 솔 파파파 미미미 렐렐레도 요 누구나 다 아는 계 이름이니까 요걸 하면서 이동도법을 한 번 더 개념을 익혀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